오늘은 임영웅에 대한 두 가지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뽕숭아학당 삼십사 화 녹화를 마친 임영웅은 곧바로 차를 타고 포천에 있는 어머니 댁으로 돌아왔다. 그날은 임영웅의 할머니 칠십 세 장수 파티로 알려졌기 때문에 할머니는 포천에 갔다. 임영웅의 가족은 임영웅의 어머니 집에서 큰 파티를 가질 계획이다. 그래서 임영웅은 파티 준비를 위해 매니저와 함께 서둘러 집으로 돌아왔다. 업무 일정이 매우 바쁘지만 임영웅은 가족을 만나기 위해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모든 업무 계획을 연기했다. 바쁜 업무 일정에도 불구하고 임영웅은 모든 업무 계획을 연기해 가족들을 만났다. 임영웅은 지난 쇼핑 여행 중 쇼핑몰에서 산 겨울 코트인 할머니에게 선물을 가져왔다. 임영웅은 매달 할머니와 어머니에게 선물을 보내는 것으로 알려졌다. 임영웅 할머니는 모두가 준비한 파티에 매우 기뻐하고 놀랐다. 임영웅 가족 모두가 행복한 장수 파티를 즐겼다. 다음 뉴스입니다. 팬앤스타 일월 첫째 주 트로트 차트 일 위 이 위는? 임영웅은 지난 사일부터 십일일까지 진행된 팬앤스타 일월 첫째 주 가수 랭킹 투표에서 팔백사십만 육천칠백사십 표를 얻으며 일 위에 올랐다. 팬앤스타는 아티스트가 가수 랭킹에서 오 주 연속 일 위를 하면 지하철 이 호선 마흔두 개역 전광판에서 일 위 축하 영상을 상영한다. 또 십 주 연속 일 위를 하면 명예의 전당에 입성한다. 특히 지하철 이 호선이나 홍대역 등 주요 중심지에 위치한 전광판을 통해 수상 소식을 알리며 다양한 특전을 제공한다. 임영웅의 일 위 소식에 투표에 참여한 팬들이 팬앤스타 공식 문자 메시지함을 통해 축하 인사를 보냈다. 닉네임 회원 공육일육은 임영웅 트로트 랭킹 일 위 축하합니다. 나는 당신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라고 전 당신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라고 전했다. 닉네임 하늘사랑 은 임영웅 가수는 장르 불문하고 모든 노래를 소화하는 능력도 뛰어나지만 가지고 있는 재능 중 제일은 사람의 심금을 울리는 가사 전달력이 있는 가수입니다라고 응원했다.